아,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일단 시티, 우리 국민맵이죠. 겟앰프드 국민맵 시티맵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좌우 큰 건물이 두 개 실내로 나눠져 있고요.
네.
그 중앙 로비 쪽에서 많은 전투가 이루어지는데요.
네네. 네.
로비 쪽에서는 그 번지가 쉽게 되기 때문에 그 상대가 섣불리 그 접전을 많이, 어, 접근전을 펼칠 수가 없는 맵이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일단 우리 달인투시님께서는 지금 아성기사의 갑옷을 착용하고 노벨이 이긴다고 일단 호언장담 하셨는데 말이죠.
예. 야, 참, 예, 승전을 좀 한번 바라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될, 네. 일단 성기사의 갑옷 같은 경우는 저희, 제가 대회를 진행하면서 금지 액세서리로 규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성기사의 갑옷 같은 경우에는 변신하게 되면은 그 대부분의 그 능력치가 팍 올라가면서 예, 예, 일격에 필살기를 날 수가 있는데,
너무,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야비하다는 겁니다. 네. 차라리 아테나의 갑옷은 방어만 하면 되잖아요.
예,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은 공방에 그 적절한 액세서리를 다 고르셨네요.
네. 네. 일단 지금 현재 서로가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우리 블랙버드님이 지난주 노벨이 이긴 것 때문에 칼을 갈고 나왔는데 지팡이 들고 아예 길을 사모를 안 하고 지팡이로 아주 난타전을 네, 벌려고 하십니다.
예, 어, 제가, 예, 지금 분풀이를 하셨네요, 지금. <laughs> 예, 예.
어, 총을 집었어요. 이제 그분들이 네.
어, 저, 확실히 그 근접전에서는 총이 딱, 예, 탁월한 선택이죠, 저기서.
아, 아까 잠깐 블랙버드님께서 대기방에 혼자 계시면서 아, 긴장된다고 손에서 땀이 난다고 이번에 지면은 아마 내 방명록 마이룸이 폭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아, 네.
예. 아, 예. 음. <laughs> 예, 보통 털린다고 얘기를 하죠, 그럼.
그렇죠. 지난주 같은 경우는 어, 데스트로스 했던 그 코리아님이신가요?
<laughs> 예. 예, 한국님이라고 하시는, 예.
코리아님 아주 방명록에 아주 그냥 엄청난 댓글들이 쌍시옷은 기본이고요.
아, 참. 예, 처참합니다, 예.
네. 일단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피 차이로 봐서는 거의 어, 차이가 없어요.
음. 예, 막상 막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서로, 네.
지금 엠피 소비는 최대한 아끼고 무기를 이용해서 그 피를 최대한 깎아고 했다, 이런 습성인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지루한 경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러면은, 예, 리그전 같은 경우에는 경고를 먹겠죠.
이런 경기 정말 싫습니다, 저는. 네. 어! 보셨나요?
어, 방금 전, 야, 야, 태우, 농구 세우기, 예, 저런 걸 제가 기대를 했는데 막상 딱 들어갔네요.
블랙버드님 세우기! 아, 아, 좋습니다. 순간 이런, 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저렇게 되면 성갑 엠피를 아낀 게 별 도움이 안 됐던 것 같은데요.
네.
저는.
네, 괜히 이거는 소비를 차라리 해서 성과 발동하고, 아, 너무 재미없습니다, 경기.
예. 그렇죠. 너무 그 시간, 예.
네.
<laughs> 예.
다음 경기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네오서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오서울 크게 동굴 맵과 그 길거리로 나눠져 있는데요.
아, 네. 네. 네.
예, 파트, 동굴 파트에서는 그 좁은 장소를 이용해서 그 각치기가 주로 이루어질 수 있겠고요.
네. 네.
네오서울 같은 그, 아, 지금 길거리 맵이죠. 아, 길거리 장소에서는 좀 널찍한 지형을 활용해서 상대방을 그 먼 거리에서 원거리를 공격, 그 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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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가, 아, 이거 네오서울은 좀 맵이 안 좋은 게, 저 위에 보시면 저기, 에드볼룬.
예. 네.
저 에드볼룬이 참 야비한 작전을 할 수 있는, 네.
아. 예, 저기 그 점프가 높은 캐릭터는 저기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고 그런 얍삽한 플레이를 즐길 수가 있겠죠.
네. 네. 아, 그런 플레이 진짜 재미없는 것 같아요.
예.
좀 치고받고 말이죠.
그렇죠. 아, 지금 이렇게 또 선반 나오고 이렇게, 예, 해줘야죠.
피터자라 서로 기소비하고요. 아니, 근데 우리, 아, 다리님은 왜 발동을 하는군요?
아, 지금, 예, 했습니다.
네, 지금 발동했습니다. 네, 발동했습니다. 아, 성기사가 마테나 지금 같이 발동을 했어요.
발동했고요. 예. 아, 막상 막하.
지금 서로 또 난타전을, 난타전을.
예, 이렇게 되면은 창과 방패 대결이죠, 이게.
아, 좋습니다. 지금 피 차이가 서로 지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예. 예, 변신 무적 시간을 잘 이용해서 상대방 공격을 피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서로가 정말 견제가 엄청나게 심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아, 아, 막 변신 풀렸고요. 지금 빔샤벨을 이용해서 견제를 하겠다 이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아, 저기 빔사벨, 빔샤벨인가요?
예, 빔샤벨 맞습니다.
아, 빔샤벨이 색깔이 여러 가지 <laughs> 컬러풀한 게 많아서.
<laughs> 네. 총 네 가지가 있죠, 빔샤벨.
네, 네. 아, 일단 지금 현재 피 차이로 봤을 땐 다리님이 지금 많이, 아, 지금 많이 밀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러다 오늘 노벨 지는 건가요? 다리님, 다린 투신님.
자, 저 꼭대기로 올라와서 피를 최대한 아껴보겠다 이건 같은데, 아!
네, 일단 성기사의 갑옷 최대한 발휘를 해서 말이죠. 아테나가 발동하는 순간, 네, 좋습니다.
예.
delay. 아, 무적이 된단 말이죠.
아, 예, 무적 시간을 참 굉장히 잘 이용하는 것 같은데요.
변신할 때는. 아, 네, 지금 다리님이랑 블랙버드님 지금 피 차이가 얼마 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성기사의 갑옷, 예, 필살기, 그러니까 공격의 정점에 서 있는 액세서리죠, 성기사의 갑옷.
하지만 지금 계속 점발. 네. 아, 지금 또 한 번, 아.
아, 즉사기, 아, 가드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이건 지금 현재 지금 그러면 버드님께서 두 경기를 이승을 다 가져가셨어요.
예, 이 승을 가져가셨죠?
세 번째 경기 보나 마나인데 말이죠.
예, 예, 마지막까지, 예, 그렇죠.
네. 일단 그래도 마지막까지 해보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세 번째 경기는 우주정거장입니다. 우주경기는 한 칼이죠. 한 번 그냥 떨어뜨리면 끝나는, 네, 그런 쿨한 경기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 방송, 그 배틀리그 보신 분들 알겠지만, 여기서 굉장히 많은 그 재밌는 장면이 연출되곤 하는데요.
네. 네. 아, 엄청났죠.
예, 특히 중앙 부분에 저 좁은 다리 위에서, 예, 그, 예, 원수는, 예, 그렇죠.
네. 서로가. 그런데 얘들이 넘어가다가 이제 넘어, 넘어져, 넘어가다 떨어지고, 네.
<laughs> 저 위에 있는 폭탄을 잘 전략적으로 이용할 수도 있겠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지금 또 서로 기를 소모를 안 하고, 기본기, 캐릭터의 기본기로 세우기, 또 세우기, 아, 또 좋습니다.
음, 아, 예, 몽크, 예, 선반 좋습니다.
몽크 세우기. 아, 몽크 세우기가 잘 안 걸려가는데요.
예, 성기사의 갑옷, 지금 필살기 터트려야 될 때것 같은데요.
네.
아, 길을 너무 아끼는 거 아닌가요?
지금 일단 발동을, 아, 너무 기 발동을, 기를 너무 왜 이렇게 아끼는 거죠?
아, 예, 너무 늦어요.
기 아끼면 좋은 게 있나요? 돈을 더 주나요?
예, 어, 지금 방금 썼, <laughs> 필살기 썼고요.
아, 네, 성기사 발동했네요. 네, 잠깐 한눈판 사이에 성기사 발동했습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지금 이제 다리 위에서 두 분이서 서로 발동을 해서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음,
지금 발, 다리 투신님께서, 네.
아테나, 예, 저 상태에서는 백실드 기능이 추가돼서 지금, 예, 한꺼번에 멀리 날 수가 없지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저 느려진, 발동을 하면 스피드가 떨어진다는, 네, 그 단점.
예, 아, 그렇죠.
네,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예, 다리님 원거리 견제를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저, 아, 저 블래스터건을 들었죠, 또?
네. 아, 지금 장난 아니에요. 네. 네, 블래스터 건을 들고 지금 계속 쏘는, 또, 또 멀리 또 나간단 말이죠.
예. 예, 그, 저 사정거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아, 지금 밀지, 아,
네. 네, 좋습니다. 또 세우기, 또 세우기. 아, 아, 우리 블랙버드 세우기가, 아, 몽크 세우기 장난 아니신 것 같아요.
예. 예, 타이밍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아, 정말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봤을 때, 네, 좋습니다.
어, 지금 가드를 해도 밀리, 예, 지금 변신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아, 예, 막판 뒤집기를 한번 하셨는데,
아, 네, 자, 노벨. 네, 이 대 일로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우리 데스트로소.
예.
데스트로소에서 일단 일 등을 가져가십니다. 네, 아우, 데스트로소.
예.
좋습니다. 지난주, 어, 복수전을.
게임 스타트.
자,
자, 두 번째 경기 좀 기대됩니다. 일단 데스트로소 쪽에서 일 승을 가져가셨어요.
예, 이번에 노벨이 이렇게 또 지게 되면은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게 없죠.
그리고 노벨 쪽은 일 패입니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트 스코어가 노벨 대 데스트로소 지금 일 대 일 세트 스코어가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어, 만약에 여기서 노벨이 또 역전을 해서 자, 삼 경기까지 가게 되면, 아, 일 대 일, 이 대 영으로, 네, 아, 데스트로소 밀리게 됩니다.
그렇죠. 예.
보통은, 네.
자, 두 번째, 예, 로비에서 시작되는군요.
네.
예. 처음에 로비에서 사막의 한가운 필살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지역을 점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후, 어, 효과적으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겠고요.
네. 네.
어, 어, 지금 필살기, 아, 캔슬 됐고, 예, 어, 이타라, 어, 상태가 맞았어요.
나 지금 발동했는데, 네, 한 번 더 뛰나요? 어, 아쉽습니다. 강만 좀 틀어서 저 사이로, 네, 사이로 바로 떨어질 수 있는, 아.
와. 예. 예, 이것이 바로 일 타 삼 등, 예, 이런 거죠.
네, 아, 그래도 세, 삼, 세, 세, 아, 뭐라 그래야 되냐?
예.
<laughs> 아, 말까지 더듬어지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네.
어, 지금 사-, 굉장히 다리는 충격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예, 어우, 예, 처음에 점프 상태에서 맞으면, 어, 지금, 야, 저 측면 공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미라! 네, 아, 아, 삼 타 다 처음 봤어요. 보통은 맞다가 벗어나거나 그러는데, 네. 근데 또, 근데 또, 떨어지, 아, 이야. 아, 도대체 저, 저 계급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개발 계급. <laughs> 개, 개발 계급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기를 너무 아끼세요, 지금.
아, 왜 발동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발동이 안 되나요?
예, 지금, 아, 발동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아, 그, 아, 발판, 아, 제트에스씨 키를 지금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네. 제트에스씨가 안 되는 건가요? 아, 지금 키 세팅이 잘못됐나요?
<laughs> 예.
아, 나 지금 너무 재미가 떨어집니다.
예.
이러면 우리 방송 보시는 분, 우리 이백 명의 시청자분들, 이백 명의 시청자분들은 무슨 재미로?
음. 예. 예, 그렇죠.
아, 네, 정말.
지금 여러분들의 손에 데스트라스와 노벨의 운명이 걸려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laughs> 예, 마이룸이 <laughs> 지금 눈앞에 어른거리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아, 정말 아쉽습니다. 지금
어, 지금 라이트 서번트 같은 경우는 근접전 펼치는 게 아니라 변신을 이용해서, 그, 예, 긴 리치로, 어, 지금 또 띄우기 걸렸죠?
너무 변신도 안 하시고, 뭐, 네, 아, 그 발동해서 필살기, 방어도 안 되는 필살기인데, 아, 그걸 왜 하세요?
예.
기본기로만 하시려고 하시고요.
그러게요. 예. 어, 지금 미라 나왔죠? 예, 귀염둥이 달려갑니다.
미, 이제 이 대 일 됐습니다.
예.
이 대 일 됐어요. 끝났어요. 저 미라의 끈질김.
야하, 이거, 이거, 체력이 점점 떨어지는 것 같고, 어, 야, 지금, 예, 도망가는 타이밍 하나는 끝내주는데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지금 도망을 너무, 우리 다림투시님은, 네, 아, 너무 소극적인 플레이를 하시는데요.
아, 지금 선반 나왔고요.
네, 아, 또 뭐, 좋습니다.
어, 캔슬 시켰고, 예, 피, 변신하셔야 돼요.
필 쓰시는 순간에, 아, 좋습니다.
지금 변신하, 아, 왜 변신 안 하실까요?
네, 변신을 안 하시나요? 아우, 네, 정말 답답하다.
지금 변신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기를 하, 아예 안 쓰고 계세요, 지금.
네. 아, 왜 변신을 안 하시는 거죠?
<laughs> 변신 말고도 그 대시 엑스씨나 제트씨 같은 그 노, 그 조, 고유기 같은 게 있거든요.
네. 네. 아, 기술을 전혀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좋은 고유기가 있는데, 예, 기술을 전환하시고 점바를 이용해서 지금 반격 타이밍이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자기가 선택한 이 액세서리, 네. 아, 지금 반격기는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반격 타이밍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지금 기본기, 아, 지금 또 한 번, 아이고야.
아, 또 이다, 아, 한타 맞았고요.
지금 거의 한 피 차인데요.
예.
아이고, 반격기 한 방!
아이고, 아이고, 지금 한타, 한타, 약타 하나만 때리면 됩니다.
한, 야, 이거 뭐, 뭐 하냐.
아, 저 같은 필살기 있어서 지금 필살기 그, 아, 지금, 아, 예, 이 맵에서는 시간 너무 끄면 사신이 목숨을 뺏어가는 그런 컨셉인데, 예,
아, 지금, 아이고! 야, 너무 전기가, 네. 네, 아, 사신의 나세. 근데 마지막에는 그 마지막 회오리가 한번 맞은 것 같아요.
예,
네, 마지막 그 필살기 회오리가 맞은 것 같은데, 아, 너무 좀 뭔가 게임이, 이거 주최 측의 농간 아닌가요?
예. 게임이 루즈해지고 있어요. 예.
혹시 노, 노벨 쪽에서 일, 일 승 했다고 데스트로스 일 승을 주기 위한 그런, 아, 좀 뭔가 좀, 아, 이거 개발, 진짜 개발인가요?
<laughs> 예. 저분 개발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개발이.
네, 아.
근데 방어 타이밍을 보면 꼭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 아, 여기서 지금 팬사이트 그 홍보를 하시는 거예요.
네.
저런 몹쓸, 아.
네, 아, 이거 조금, 이거, 뭔가 좀 이상합니다.
<laughs> 예, 마지막까지 좀 제 그 즐거운 경기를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달인투시님이 말이죠.
예.
아, 혹시 이쪽에다 혹시 뭐 지금 세이지님 뭐 받으신 거 혹시 있으시나요?
액세서리. 아이, 설마요.
네. 저 한번 출연시켜달라.
<laughs> 예.
그냥 단지 리얼 머니를 받기 위한, 어, 변신했어요.
<laughs> 어, 변, 아, 이제 배, 저분은 항상 삼 라운드에서 지금, 예.
인제 왜 변신하냐고요. 혹시 저 블랙버드님하고 뭔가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닌가요, 이거?
지금 삼 라운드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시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저, 저 좋지 않아요.
아,
아, 헤이.
아, 지금 너무, 네, 너무 럭, 너무 루즈합니다, 게임이.
예, 너무 지금 긴장감이 떨어지는 경기를 펼치는데,
아, 저, 일단 뭐 아직 삼 주차 경기, 사 주차, 오 주차 두세 번이 남아있긴 하지만, 네.
예, 아직 세 번 정도 남아있는데, 예, 이렇게 되면은 그 자기를 응원하는 데스트로서 분들을 좀 배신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좀 너무 좀 그지하다? 음. 네. 네. 아, 일단 라이트 서번트 같은 경우는 제가 아는 상식, 아, 네.
아예 노벨이죠. <laughs> 노벨 분들을 배신하는 행위죠.
네. 아, 제가 알기로는 라이트 서번트 변신을 해서 그 필살기만 쓰더라도 방어가 다 모든 데미지가 다 들어가는데, 네, 그랬으면, 네.
예. 예. 어우, 절반 가까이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데요.
차라리 그 남은 기를 거기다 쓰지.
예, 그렇게요.
왜?
아하. 저 X 공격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아, 네.
예.
일단 또, 또 변신해도 기본 공격이 다 되잖아요.
그렇죠. 어, 필살기 날렸는데요?
네.
제 엉뚱한 데다 필살기를 쓰고 자기가 자폭을 하셨어요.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어, 일단 두 경기까지 끝났습니다. 세 번째 경기까지 일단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일단, 어, 세트 스코어로 봤을 때는 일단 노벨이, 아, 이 주차에서는 패배를 하셨습니다.
예. 예, 승부는 갈라졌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이번.
예.
아, 이렇게 해서 블랙버드님과, 어, 다린투시님의 두 번째, 어, 겟앰프드 진영전 플러스 이 주차 경기, 네, 어, 이렇게 해서 데스트로소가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예. 예. 예, 이 주차 경기가 끝났죠? 예.
아, 일단 데스트로소 팀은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채팅창, 자, 만세 한번 하셔야죠.
아, 지금 채팅창 마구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네. 자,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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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한번 하셔야죠.
만세.
네, 데스트로소 분들.
<laughs> 작, 예, 작업몬의 한계라고 하시는데, 작업 아닌 것 같지.
저도 데스트로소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 좀 뭔가, 아, 정말 좀 아쉬운 게임이었습니다.
예. 예.
네, 일단 뭐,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네. 네, 네, 아. 아, 이거 보고 나 욕하는 사람 때문에 어쩌지라고 하시는 다린투시님은,
아, 걱정하실 게 없을 것 같은데요? 배탈이 튀시면 되니까.
네, 데, 다린투시님은 일단 걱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이름 다 차, 차, 차단하시고요.
<laughs> 예.
<laughs> 방명도 다 닫으시고요.
아.
일단 한 달간은 잠수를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방송, 와우, 꽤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예.
백, 이백사십 분, 이백오십 분 정도 오셨는데요.
예. 예, 지난번하고는 그 방 시청자분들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꽉꽉 채워주셔서 저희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아. 네, 그래요 합니다. 네. 어, 다음 주 삼 주차, 다음 주 삼 주차 경기에도 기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는 이월 오일 날, 아, 이월 오일 맞나요?
예.
네.
예, 이월을 맞습니다.
아, 이월 오일 목요일 오후 세 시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월 맞고요.
그때는, 어, 늦어지는 것 없이 세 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제가 좀 세팅을 하고 좀 오랜만에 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아, 예, 중계는 첫, 예, 중계는 그, 예, 진영 이벤트에서 처음 하는 거라 저희가 <laughs> 중계를 하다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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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어, 진영PLUS 참가 신청이 또 있습니다.
예. 예.
승리 시에 지급받는 액세서리를 선택해주시고, 뭐 여러 가지 쭉 있어요. 다 읽어드릴 순 없지만 이렇게 선택하시 이벤트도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동영상은, 어, 제가 이제 방송이 바로 끝나고 나면 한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정도에 다 업로드가 되니까 그때 한 번 더 보시고요.
예.
못 보신 분들은.
예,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우리 지엠씨님 오늘 해설해 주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네, 아, 오늘 경기 마지막, 마지막, 아, 네.
<laughs> 좀 뒤끝이 안 좋게 끝났긴 했는데요.
아, 해설 한번, 아, 마지막 평, 총평!
예.
총평 할 것도 없죠. 총평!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그 액세서리나 그 캐릭터의 선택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두 분 다 그, 어, 대인전에서는 그 가공할 만한 공격력을 자랑하는 액세서리를 골라주셨고요.
네. 네. 네.
예, 특히 몽크 아테나 조합, 예, 무적 시간 이용해서 그 공격을 피하는 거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아, 목 세우기. 아, 좋았습니다.
예, 아, 세우기 좋았고요.
네, 세우기요.
예, 사막의 왕관 그 아까 필살기 삼 연타 맞았던 거 그것도 괜찮, 어, 굉장히, 예, 흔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죠.
어, 아, 네, 사막의 왕관. 네, 아.
예, 그만큼 상대방 그 측면 공격 면에서 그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던 것이 그 블랙버드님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방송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저희는 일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예, 안녕히 계세요.